안녕하세요. 오늘 제일 부 사회를 맡은 대외협력이사 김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따뜻한 봄날 오늘은 대전북포럼 일 주년 기념인 날입니다. 아, 오늘 제십오 회 대전북포럼은 김운하 저자와의 만남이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페이스북 지식나눔 공동체 대전북포럼은 알찬 방송 세종티비와 인터넷 방송으로 생방되고 있습니다. 아, 식순에 따라 시낭송, 동영상 상영, 기념 떡케이크 절단, 본 행사인 저자의 만남, 단체 사진 촬영, 저자 사인회, 진낙식 의원님의 진행으로 이 부 스탠딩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방청객 여러분께서는 끝까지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프닝 행사로 대전 시낭송협회 회장님께서 박두진의 청산도 낭독이 있겠습니다.
청산도, 박두진. 산아, 우뚝 솟은 푸른 산아, 철철철 흐르듯 짙푸른 산아, 숱한 나무들 무성이 무성이 우거진 산마루에 금빛 기름진 햇살은 내려오고 둥둥 산을 넘어 흰구름 건넌 자리 씻기는 하늘, 사슴도 안 오고 바람도 안 불고 너머골 골짜기서 울어오는 뻐꾸기. 산아, 푸른 산아, 네 가슴 향기로운 풀밭에 엎드리면 나는 가슴이 울어라. 아득히 가버린 것 잊어버린 하늘과 아른아른 오지 않는 보고 싶은 하늘에 어쩌면 만나도질 보리고 온 사람이 난 혼자 그리워라. 가슴으로 그리워라.
티끌 부는 세상에도 벌레 같은 세상에도 눈 맑은 가슴 맑은 보고 지운 나의 사람. 달밤이나 새벽녘 홀로 서서 눈물 어릴 보리고 온 나의 사람. 달 가고 밤 가고 눈물도 가고 튀어올 밝은 하늘 빛난 아침 이르면 향기로운 이슬밭 푸른 언덕을 총총총 달려 도와줄 보리고운 나의 사람. 푸른 산 한나절 구름은 가고 고을 넘어 고을 넘어 뻐꾸기는 우는데 눈에 어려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 아우성쳐 흘러가는 물결 같은 사람 속에 난 그리노라. 너만 그리노라. 혼자서 철도 없이 난 너만 그리노라. 감사합니다.